곤궁할 때 군자는 어떻게 대처할까요?
어, 그러게요. 어, 이럴 때 이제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 일단은 그 힘들수록 사람이 곧아야 됩니다. 정해야 됩니다. 곧지 않으면은 헤쳐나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힘들어도요, 어, 곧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근데 잠사단 곧으면 부러집니다. 당합니다. 그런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요, 곤궁하고 힘들 때는 천지의 마음으로 가져야 된다.
음.
갑자기 뜬금없이 천지의 마음이다. 천지지심이다. 어, 무슨 말이야, 갑자기. 이거는요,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갑자기 비가 온다. 그러면 내가 소풍 가려는데 비 온다. 으, 흐, 짜증난다. 피곤하다. 이럴 수 있죠. 당연하집니다. 그게 아니라 비가 오면 비가 오나 보다. 그 비를 즐기러 가야겠네. 이런 생각. 참 어렵죠.
주식, 주식 떨어져.
그러니까 뭐 경제 상황에서도 뭐 주가가 주식 투자에 주식이 떨어졌다. 하, 안 좋으면서 이게 아니라 어, 뭐 주가가 좀 떨어지네, 비네. 저렇게 초탈해야 됩니다. 이게 좀 어렵죠, 그게.
떨어져.
그죠? 천지의 마음이 어렵습니다. <laughs> 이 제가 이제 그 좀 승마를 좀 하러 다닙니다. 말을 좀 타는데요. 말을 타러 갈 때 보통의 경우는 비가 오면은 사람들이 취소를 해요. 비 맞고 어떻게 또 위험도 하기도 하고. 근데 비가 와도요, 말 탈 때 그리고 막 안 달리고 천천히 달리면 됩니다. 상관없어요. 안 미끄러지면 되니까. 그리고 우중 승마를 즐기면 되거든요. 비가 올 때 승마는 그, 그 기분이 삼삼합니다. 근데 보통의 경우는요, 다 취소를 해. 비 맞고 튀기에.
실내 아닌가요?
근데 실내는 상관없지. 실내는 그거야. 그냥, 그냥, 그냥 하는 거고. 이제 진정한 승마를 말합니다. 아, 예전에 말 타고 뭐 실내에서 했겠습니까? 옛날에 뭐 백 년 전, 오백 년 전에 그랬을까요? 야외에서 하는 거지, 당연히. 그리고 적군이 쳐들어온다. 그럼 적군이 뭐 날짜 잡아서 쳐들어오나? 북시에 쳐들어와. 그거 어떻게 해? 내가 언제나 싸워야 되잖아요. 그러면 적군이 쳐들어와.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낮이든 밤이든 언제 내가 대처할 수 있어야지. 뭐, 아, 뭐, 비 오는데 나 안 싸울 거야. 뭐, 되려요. 적군이 막 쳐들어오는데 안 되잖아요. 그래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승마도 그냥 그 전투 승마라고 그럴까, 생활 승마라고 그럴까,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조건 합니다. 그럼 거기다 대처하는 겁니다.
얘가 왜 그러냐면은 사람 마음이 묘상해요. 내가 이제 보통의 경우라면은 승마하러 가는데 비가 온다. 그러면 아유 오늘 일정 일건 날짜 잡았는데 시간 잡았는데 어, 비가 오네. 하늘이 원망스럽습니다. 취소가 되니까. 그리고 갑자기 할 일이 없어져. 그럼 괜히 뭐 엉뚱한 짓 하거나 짜증나거나 뭐 좀 좀, 좀 그렇게 됩니다. 근데 그럴 때 오히려 담담하게 어, 비가 오나 보다. 오늘 이제 우중승마 하나 보다. 그러고서 옷에 비가 젖어. 우비 입으면 답답해서 힘듭니다. 그냥 저는 벗고 하거든요. 그냥, 아니, 그냥 옷을 입고 하지. 우비를 안 입는다는 뜻입니다. 우비 그냥 안, 그냥, 그러면 뭐 비에 젖어. 그럼 비에 젖어. 아, 오늘은 상쾌하고 뭐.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좋은데, 으, 막 빗물 내리면서 막 한다 이러면 비- 이 짜증납니다. 자, 이 얘기는 뭘까? 물론 사람이 내가 예를 들어서 처해 있는 입장이 다 다릅니다. 이게 다르지만 어떤 여건이 처해졌을 때 그걸 담담하게 천지의 마음이 그렇구나 라고 담담히 여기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사람이 일단 고대 맞아요. 그 이, 다 이거 말을 해 맞는데 그 이면에는 그래 비가 오네비다 눈이 오네비다 어 상황이 이렇구나 어, 가다가 길을 가는데 길이 다리가 부셔졌구먼. 그럼 돌아가야겠구먼. 짜증날 거야. 어, 이렇게 돌아가면 유람하라고 하는 애비다. 늦으면 늦는 대로 더 좀 더 야경 구경하라고 하는 애비다. 라고 마음을 먹으면 편하고 거기서 막 울고라 불고 막 하면은 어디서 또 사고가 또 날지 모릅니다. 그걸 말합니다. 그렇다고 사람이 아이, 마음은 편치 않죠. 하지만 그걸 천재의 마음같이 담담하게 얘기해요. 왜냐면 천재란 그래요. 해는 뜨고 달이 뜨고 이렇게 지구는 춘하추동 돌아가지만 어느 때는 비, 비도 오기도 하고 갑자기 추위가 닥쳤다 더위가 왔다 하잖아요. 그것도 담담합니다. 하늘은. 하늘은 무심하게도 태양 다음날 똑같이 또 뜹니다. 지상에서 홍수가 났던 가뭄이 들렸던 간에 해는 똑같이 뜹니다. 그게 천지의 마음입니다. 그걸 무심하다고 합니다. <laughs> 참. 그렇다고 뭐 몰인정하라는 뜻이 아니라 어쨌든 그런 담담한 마음을 갖는 게 그 곤궁할수록, 왜냐면 곤궁할 때니까요. 뭘 해도 잘 안 되거든. 지금은 곤궁할 때라 안 되는 때야. 그때는 일 벌리면 안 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사람이 지조를 꺾는다 이건 아니죠. 지조는 지켜야지. 지조는 지키되 그렇다고 뭘 자꾸 탈출하라고 막 시도하다가 더 힘들 수도 있어. 이럴 수도 없습니다. 그냥 담담하게 그냥 현실을 인정하고 넘겨야 됩니다. 그걸 지금 곤궁할 때니까 그런 겁니다. 그럴 때는 무심하게 천지의 마음으로 담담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 라고 제가 이쪽 공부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주역에서는 그걸 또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